예, 반갑습니다. Recreation dance. 오늘 recreation dance는 다이아몬드 킹 그리고 다이아몬드 퀸 이렇게 두 가지를 붙여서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킹은 돌지 않고 퀸은 도는 건데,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다이아몬드 스텝이 사실은 그게 트라이앵글 스텝인데, 오늘 다이아몬드 스텝을 정확히 보시고 아, 저게 다이아몬드 스텝이구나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동작을 직접 우리 어머님 회원들하고 함께 해보겠습니다. 예, 다이아몬드 스텝은 시계에 12시, 9시, 6시, 3시 이 네 지점을 연결하면 다이아몬드 스텝이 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은 12, 12, 3, 6 해서 이것은 트라이앵글 스텝인데요. 오늘 다이아몬드 스텝을 한번 정확히 보시기 바랍니다. 다이아몬드 스텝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동작이 연결되니까요. 자, 우리 어머니들하고 정면 보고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텝 2 카운트, 두 박자 다이아몬드 스텝, 한 박자 다이아몬드 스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박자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다이아몬드 두 박자 한 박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다이아몬드 스텝이고요. 이제 이어지는 동작은 slow, slow, quick, quick, slow 여덟 박자 갔다 여덟 박자 오는데, 처음에는 그냥 전진 후진을 하게 됩니다. 자, 오른발부터 다 같이 다이아몬드 스텝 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one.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전진. Slow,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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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예. 근데 실제 춤을 출 때는 다이아몬드 스텝을 하고 우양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자, 이따 직접 동작을 보시고요. 이게 이제 킹이고 다이아몬드 킹. 퀸은 마지막을 회전을 합니다. 180도 회전해서 슬로우를 쳐요. 그것이 킹입니다. 그래서 이따 할 때는 킹으로 한 바퀴 돌고 퀸으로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섞어서 돌겠습니다. 그럼 다이아몬드 퀸을, 자, 다이아몬드 스텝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자, king, slow 턴하면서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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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one 카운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가고 하나, 더 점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것도 다이아몬드가 끝나면 이쪽 방향부터 시작해서 사방을 보고 한 바퀴 돌아서 제자리로 오게 됩니다. 킹으로 한 바퀴, 퀸으로 한 바퀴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다이아몬드 킹부터 하나, 둘, 다섯, 카운트 하나, 우양하면서
세상사 수고의 길 좋은 날만 있을까?
다이아몬드 카운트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지 않아요.
우양호
애써 애써 일러 일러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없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다이아몬드 우양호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카운트 하나, 원카운트 하나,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다이아몬드 킹 에이 원카운트 하나, 자,
인생사 구비구비길 힘든 날만 있을까?
하나, 다이아몬드
만만하게 내려놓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아요.
우양호
애써 애써 일러 일러 얼굴마다 쓰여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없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다이아몬드 우양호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다이아몬드 카운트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하나, 하나, 다음 킹 돌지 않고 에이 하나, 우리하고 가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돌아보면 아쉬운 대로 살아가야지.
다이아몬드 하나, 에이 에이 하나,
살려면 그 얼마나 오래 산다고.
바로 뒤로
일일이 아픈 하루 글쎄 벌써에 오늘도 우리 인생 분주로구나.
다이아몬드 하나, 뒤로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애당초 무엇 하나 달랐더냐.
한 바퀴 더 뒤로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 여지.
하나, 우리 한번 돌아서면 다이아몬드 하나, 원카운트 하나, 다이아몬드 돌아서면 다이아몬드
오늘은 오늘이라 좋은 날이고 내일은 내일이라 좋은 날일세.
하나, 돌아서면 제자리에서 다이아몬드 하나,
마음속에 무거운 짐 던져버리고 오늘도 웃음으로 살아나 보세.
원카운트, 투카운트 다이아몬드 원카운트 제자리 하나.
가진 사람.